안녕하세요 여러분. 73회차 영상필사 시작하는 별조원장입니다. 오늘은 조성희 대표님께서 모르면 무섭고 알면 쉽다라는 메시지를 전해주셨습니다. 우리가 살면서 문제라고 인식되는 그런 일들 있잖아요. 그런 일들이 있을 때 그냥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기보다는 해결점에 집중을 하면 실마리가 보이는 그런 메시지를 전해주셨습니다. 아니면 내가 그것을 해결했을 때 기분을 먼저 느껴보는 거죠. 그것이 해결되었을 때 내가 어떻게 되면 더 편안할지, 어떻게 해결되면 더 만족할지를 상상하면서 정말 더 구체적으로 그렇게 상상을 하며 느껴보라고 하셨어요. 그때의 그런 분위기, 심지어는 소리, 냄새, 그런 것까지 다 구체적으로 상상하면서 해결점에 더 주안을 두라라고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. 저는 오늘 영상을 보면서 사실 또 일상과 좀 많이 접목되는 부분이 있어서 놀래기도 했고 좀 신기하기도 했는데요. 여러분이 또 생각하는 삶의 또 문제 같은 것들이 있을 때가 있잖아요. 저는 문제는 사람마다 또 다를 수는 있지만 저는 또 두 가지였어요. 하나는 독서를 하는데 <laughs> 북클럽에서 독서를 하는데 그 책이 너무 좀 저한테 그렇게 취향에도 아직은 잘 맞지 않고 좀 어려운 거예요. 근데 또 이제 이미 책은 또 구입이 되어져 있고 잘 활용은 하고 싶고 <laughs> 이 책이 또 나에게 온 데는 또 뭔가 또 뜻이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저는 도전으로 받아들였어요. 그래서 그 문제를 도전으로 받아들이고 해결하기 위해서 책을 보면서 연구를 하기 <laughs> 시작했습니다. 예전에 그 샤이니 선생님께서 경제도서 그런 이제 그 어려운 책이나 이제 자기가 이제 좀 받아들이기 힘든 그런 책을 볼 때는 공부하듯이 읽으라고 말씀을 전해주셨거든요. 특히 경제 분야 도서는요. 그래서 그거는 감성적으로 감수성 있게 읽지 말고 공부하듯이 읽으라는 그 말이 생각나서 모르는 단어, 그다음 용어를 이제 조금 더 살펴보기 시작했고 또 관련 유튜브를 찾아보고 또 듣기도 시작했습니다. 그리고 책을 또 요약도 해보았고요. 그러고 나니까 그 막연하게 몰랐던 그 두려움에서 좀 벗어나는 기분이 들더라고요. 그러더니 좀 더 알아보고 싶고 좀 들리니까 또 재미도 있어지고 그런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아, 이게 그래서 모르면 무섭고 알면 쉽다라는 그 말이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래요. 정말 모든 두려움은 무지에서 나온다라는 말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모든 것이 이제 두려움의 그 감정의 실체가 내가 원인이 무엇인지를 알면 그것에 대해서 해결점을 더 찾을 때 그것에 맞게 하나하나 나아갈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살면서 그런 문제들이 없을 순 없겠죠. 하지만 그것을 도전으로 받아들이고 해결의 주안점을 둘 때 우리의 삶은 더욱더 도전을 또 성취해 나가는 기쁨이 더 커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까 제가 두 가지라고 했었는데요. 하나는 집에 권연벌레가 <laughs> 생긴 거예요. 그거 이제 제가 집에 이제 방역 사장님 한 10년 이상 거래하는 그 사장님 계시는데 이 벌레가 뭐예요? 하고 한 번씩 사진 찍어서 보낼 때가 있거든요. 그랬더니 권연벌레라고 하더라고요. 그 깨같이 생긴 자그마한 그런 벌레인데 그게 이제 뭐 이렇게 건조한 그런 드라이 플라워, 그 드라이 플라워나 아니면은 뭐 그런 곡물이나 뭐 과자 뭐 그런 것에 있을 때 이렇게 생길 수 있는 벌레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을 퇴치하기 <laughs> 위해서 저는 이제 해결점에 주안점을 두고 이래저래 한번 실험을 하면서 어제 또 끈끈이도 한번 설치를 해보고 했답니다. <laughs> 근데 또 이제 살충제도 있었어요. 근데 이제 어제는 침묵의 봄이라는 그 고전 소설에 대해서 좀 들으면서 아, 이게 좀 너무 독한 그런 살충제나 그런 그 벌레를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그렇게 마땅치 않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결국 인간에게 해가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어제 독서를 통해서 저는 그걸 알게 되고 나서는 <laughs> 바로 구입은 하진 않았습니다. 그래서 모르는 것에 대한 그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그런 기쁨, 그리고 또 이제 해결해 나가는 그런 기쁨을 하나하나씩 느껴보고 있답니다. <laughs> 네, 그럼 저는 74회차 영상필사에서 만나도록 하고요. 여러분에게서도 두려움 영역이 있다면 내가 혹시 몰라서 그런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더 해결점에 주안점을 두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